가 임포스터였어? 푸딩아, 너도 봤지?
나도 봤어. 나 근데 다른 것도 봤어.
다른 거? 뭔데? 이게 뭐야?
여기 핏자국 있고, 여기도 핏자국, 다 핏자국이야.
도대체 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야?
그러니까. 저 마크는 SCP 재단 마크?
그러면 SCP 괴물들이 출현한 거야? 아! 아유,
엄마 집에 들어오지 마.
아니, 얘들아, 왜 그래? 우리 집에 SCP 괴물들이 출현한 것 같아. 아, 그거 장난 아빠가 해둔 거야.
어? 아빠가 왜?
<laughs> 왜긴 현실판 어몽어스 하려고 그러지. 야, 이거 하려고 아빠 코피 엄청 흘렸어.
뭐?
아, 뭐야. 아, 그럼 설마 현실판 어몽어스 SCP 모드?
맞아. 우리 집을 SCP 재단으로 만들어놨어.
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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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겠다.
재밌겠다. <laughs>
오늘 현실판 어몽어스에는 새로운 사람이 들어왔네. 사이코.
오늘 우승 상금은 내 거라코.
좋아, 다들 들었겠지만 이번 현실판 어몽어스는 SCP 모드야.
잠깐, SCP 모드가 뭐야?
초자연적 현상으로부터 인류를 보호하는 단체예요. 다양한 괴물도 나타나죠.
괴물? 그 괴물 내가 삥 뜯을 거야.
SCP 모드에서는 이 괴물들이 곳곳에 나타날 거야. 이 괴물들 앞에서 관련된 게임을 하는 게 바로 오늘의 미션이야.
장난 아빠, 이번 현실판 어몽어스 SCP 버전은 상금이 얼마예요?
오늘 우승한 팀에겐 무조건 100만원 상금을 줄 거야.
100만 원?
100만원 상금을 줄 거야.
내가 삥 뜯을 거야.
100만 원?
잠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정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뭔데요? 사이코 쟤는 만지면 과거를 볼 수 있잖아요. 만약에 우리를 만져서 누가 임포스터인지 밝혀내면 어떡해요?
왜? 무섭냐 코?
게임을 재밌게 하려면 그런 능력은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알았다 코. 안 쓰겠다 코.
그 능력 쓰면 어떻게 할 건데?
뭐? 그럼 내가 킬당하겠다 코.
좋아.
그럼 오늘은 임포스터가 몇 명이에요?
임포스터는 2명.
두 명?
두 명.
자, 여기에 자기의 역할이 적혀있어. 골라!
아, 이거.
네.
자, 미션을 다 수행하면 시민이 승! 시민을 다 킬하면 임포스터 승! 유령은 절대 마스크를 벗으면 안 되고 시민하고도 얘기할 수 없어. 자, 지금부터 시작!
시작!
시작! 시작, 시작!
아, 뭐야, 나 시작이야. 근데 오늘 SCP 모드라서 괴물들 앞에서 미션 실패하면은 킬당하잖아요. 그래서 미션 도전하기도 너무 무서워요. 못하겠어요. 미션을 다 성공해야 시민들이 이기지. 잠깐, 푸름이 너 괜히 무섭다고 하면서 미션 안 하는 거 아니니?
어? 맞아! 너 임포스터지?
아니야, 나 임포스터 아니야. 내가 확실한 거 보여줄게. SCP 괴물들 다 어딨어? 내가 보여줄 거야. 어, 신호등 헤드가 여기 붙어있어.
어서와. 신호등 헤드 앞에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미션을 수행할 동아리야.
아리 언니가 이번 미션 도와주는 거예요?
뭐야 동아리, 너가 이번 미션 하는 거야? 그럼 나도 같이 하겠다 코. 자, 그럼 어떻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할지 정해볼까? 결정카드야, 도와줘. 어떻게 하지? 오, 귀엽게? 귀엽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기.
귀엽게요?
귀엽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하라코? 왜? 귀엽게 안 돼? 무슨 소리냐코? 내가 얼마나 귀여운데. 된다코? 자, 시작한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귀여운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저리 가라!
어? 푸름이 걸렸다. 아웃.
안 돼! 뭐야? 방금 사이코가 푸름이를 밀어서 결국 킬한 거잖아? Emergency! Emergency!
신호등 헤드 앞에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하는데 사이코가 프로미를 밀어서 킬당하게 만들었어요. 사이코가 분명 임포스터예요.
아, 아니다 코. 난 그냥 내가 이기려고 한 것뿐이다 코. 남 괴롭히는 게 습관돼서 그렇다 코.
맞아! 우리 딸은 그게 습관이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시민을 신호등 헤드에게 킬 당하게 했다는 건 수상해. 푸딩 푸딩 맞아, 이거 분명해.
아, 아니라 코.
자, 그럼 투표해볼까?
아, 참.
저리 가랄까? 난 그냥 내가 이기려고 한 것뿐이다 코.
사이코 5표, 스킵 2표. 사이코는 임포스터가 아닙니다.
아유, 정말. 어?
아, 진짜 아니라니까 코.
아, 정말. 색다른 학생, 나랑 SCP 미션 수행하러 가볼 테야?
뭐 좋아요.
여다름 학생은? 전 여기서 스미스랑 누가 임포스터인지 살펴보고 있을게요. 그것도 중요하지. 색다른 학생, 얼른 나랑 SCP 괴물들 찾아서 클리어 해보자고. 여기 분명히 SCP 괴물이 있을 텐데.
괴물 찾았다.
아이, 난 아니야. 아유. 어머, 여기 있네.
아주 유명한 사이렌 헤드예요.
사이렌 헤드?
어서와. 이번 미션은 사이렌 헤드 앞에서 단어 맞추기 미션이야. 일명 고요 속의 외침.
고요 속의 외침.
문제 맞추는 사람이 이어폰을 끼고 음악을 크게 튼 다음 한 명이 말한 단어를 다른 한 명이 맞추면 돼. 틀리면 둘 다 미션 실패. 그럼 킬당하는 거지. 제한 시간은 30초.
아이, 그러면은 이 미션을 실패하면 이 무시무시한 사이렌 헤드한테 둘 다 킬 당하는 거예요?
그렇지.
아유,
그러니까 꼭 성공해.
아줌마, 제가 문제를 낼 테니까 아줌마가 맞추세요.
알겠어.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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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어? 안 들려? 안 들려?
응? 뭐라고 하는 거지?
안 들리나 보다. 깜빡하면은 못생긴 돼지다! <laughs>
아직 안 켰어요.
미안.
장난이야.
장난 아빠, 사이렌 헤드한테 킬 당하기 전에 깜빡 엄마한테 킬 당할 뻔했는데요.
아우, 죽을 뻔했네 진짜. 자, 시작하자. 이제 음악 켜.
자, 시작!
이번 제시어는 이거야.
찐이야.
알겠습니다.
오케이.
시작할게요.
시작!
화, 장, 실!
뭐라고?
화, 장, 실!
아, 저, 씨!
아, 똥 싸고 오줌 싸고.
어? 똥! 오줌! 아저씨? 에, 정답! 장난 아빠! 똥 싸고 오줌 싼 장난 아빠!
그게 아니야.
뭐야, 뭐야, 아이, 그러면 뭔데?
아, 진짜.
시간 다 됐어.
아, 뭐야! 아이, 색다른 학생 뭐였어?
화장실이요, 화장실. 똥 싸고 오줌 싸는데 화장실.
화장실.
아, 진짜.
둘 다 미션 실패!
아유, 정말.
그럼 이제 누가 남은 거냐, 코?
푸딩, 여다름, 뚱구리, 삥 아줌마 이렇게 4명 남았네요.
임포스터는 아무도 킬하지 않았잖아요.
현실판 어몽어스 SCP모드 너무 무섭다, 코.
아, 무서워. 정말.
꺼리꺼리! 아, 근데 몇 개 넣어야 되지?
5개 던져서 3개 넣으면 성공.
아, 세 개. 좋았어. 아, 꺼리꺼리! 꺼리꺼리! 와! 아이, 스미스, 너 똥파리 아니라고! 왜 자꾸 똥 가까이 있는 거야? 일로와, 일로와. 다시 해보자, 스미스. 좋았어. 와, 꼬리, 꼬리! 오, 좋았어, 좋았어. 한 번 더, 한 번 더. 와, 꼬리, 꼬리! 오, 대박, 대박. 좋았어, 좋았어, 스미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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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다름 미션 성공!
와, 내가 똥을 들어 이겼어. 저리 가, 저리 가.
여다름 미션 클리어 했어?
네!
잘했어. 상으로 죽여야지. <laughs> 빙 아줌마가 임포스터였어? 푸딩아, 너도 봤지?
나도 봤어. 나 근데 다른 것도 봤어.
다른 거? 뭔데?
너가 킬당하는 거.
어?
죽여야지. 야!
잘했어, 푸딩이. 이번만큼 아주 마음에 들어. <laughs>
임포스터에게 상금 100만 원을 주겠습니다.
<laughs> 임포스터들끼리 나눠요 우리.
부러워. 이번 게임은 SCP 괴물들 때문에 별로 힘도 안 들이고 이겼지 뭐.
맞아요. 다음엔 시민들이 이길 수 있을까?
아, 다음에 한 번 더 해요. 다음에는 시민이 꼭 이길 거예요.
무서웠지만 재밌었다 코.
웃둥이들, 오늘 현실판 어몽어스 SCP 모드 재밌게 봤나요?
우리 웃둥이들도 친구들과 함께 SCP 모드 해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 웃둥이들은 소중하니까.
오늘도 웃자! <laughs> 안 웃으면 내가 삥 뜯을 거야. <laughs>
좋아요 눌렸냐 코? 좋아요 누르면 맛있는 반찬 나온다 코. 좋아요 꾹꾹.